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어서 삼 다시 팔 스테이지 이야기로 어, 지금부터 가볼 건데요. 오늘은 새로운 이야기가 어떻게 나올지 어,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팔 자 매화목의 서인 어, 어둠이라는 이야기 제목인 것 같네요. 와, 예뻐라. 여기는 무엇 하는 곳이지? 이곳은 매화못입니다. 비경이 많은 하늘산에서도 아름다운 곳으로 손꼽히는 명소 중 하나이지요. 하늘에는 학이 노니고 물속에서는 물고기가 헤엄치고 뜰에는 곰이, 응? 저 곰 어, 어쩐지 낯이, 낯이 익은 게 또 만나는구나. 이, 이 개에서 온 여행자여. 어, 레시카가 또 나왔네요. 음, 나는 이 매화못, 못, 못의 수호자의 레스카라하오. 아까는 대나무 숲의 수호자라 하지 않았어? 그러게. 음, 그거야. 사람은 장소에 따라 걸맞는 임무가 바뀌기 때문이야오. 그거 참 편리한 설정이네. 이 매화못은 아름답기도 하지만 많은 물고기가 잡히는 어장으로도 유명하지. 특히 이곳에서 잡히는 인어는 비리, 비리지도 않은 것이 그 맛이 참 일품인 게, 조마구 녀석들이 물고기를 마구 잡아들이는 바람에 요즘 구하기가 어렵게 되어버렸소. 그거 참 안겠네. 그럼 안녕. 자, 잠깐만 기다리시오. 말이 다 끝나지 않았단 말이오. 뭐 그래봤자 어장은 더럽히는 조마구를 혼내주고 인어를 가져다 주시오 하고 심부름을 시킬 작정이지? 흠, 눈치 하나는 빠르고요. 싫어, 천상궁으로 가는 길도 알았겠다. 더 이상 귀찮은 일에 휘말리는 거 질색이야. 흠, 맥이나 그래도 한 번 더 이자의 부탁을 들어주는 게 어떤가? 내가 왜 그래야 하는 게, 공공에 빠진 사람을 지나치는 건 얘가 아닐세. 그놈의 얘 그렇게 얘를 지키면 나한테 뭐가 좋은데? 돈이 생겨나나 먹을 게 생겨나나.
너무 팍팍하게 생각하지 말게. 세상에는 돈으로 셈할 수 없는 가치 또한 많다네. 확실히 그렇군. 맥이나 니 어려운 이거 아는 게 도와주도록 하자. 나도 이 바보가 또 그런 속단, 소단지를 걸어놓고 기다리고 있겠어. 허허. 저 약사 빠진 곧 넣어서 얄미워 죽겠네. 맥이나 왜, 왜 싫어하는 걸까요? 자, 삼 다시 팔 스테이지의 전투를 시작을 하고요. 자, 오, 자, 이제, 오, 자, 어, 좀하고 악당들이 나왔네. 여우를 한번 가지고, 오케이. 별가루. 자, 이제 그림자손 한번 가지고요. 이제, 영혼의 일격 깔끔하게 처치 끝내버리고요. 도끼강탈, 와우. 그림자의 글씨, 와, 대박. 자, 오, 여우를 한번 가지고요. 오케이. 별가루 한번 가지고, 이제 그림자손 가지고요. 자, 이제 영의 일격 깔끔하게 처치해버리기. 그 다음에 이제 한 명 남았죠? 한 마리 남았고, 음, 여우를 한번 가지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그림자손 가지고요. 와우. 이번에 확실히 전투가 잘 되는 것 같네요. 이제 마지막에 영웅의 일격까지 깔끔하게 끝냈습니다. 와우. 후, 간만에 인어를 배부르게 잘 먹었네. 정말 고맙소. 고마운 줄 알면 눈앞에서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는 게 섭섭한 말을 부탁을 들어주었으니 귀한 정보를 알려주겠소. 뭔데 혹시 보물이 있는 장소? 아니, 천산으로 가는 길에 도살하고 있는 위험에 대한 경고요. 저 앞에 있는 매화목재 가장자리에는 물의 음기를 받아 자라난 어구선이들이 도, 도살하고 있다오.
어그선이라면 사람의 부정적인 감정을 부추겨 몸을 장악해버린다는 그 요괴 말씀이십니까? 그렇소. 그들은 여러가지 형태로 나타나 인간의 어두운 감정을 부추긴 다음 사람의 마음에 틈이 생기면 그곳으로 파고들어 몸을 장악해버린다고 하오. 그거 큰일이잖아. 그럼 어그선이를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어. 그것은 바로 어그선이를 신경 쓰지 않는가, 않는 것이요. 신경 쓰지 않는다고? 에? 그들, 그들이 무슨 소리 하든 무슨 형태를 하고 나타나든 무시하고 우직하게 나아가면 되지. 그럼 어그선이는 아무 힘도 쓰지 못할 것이요. 그게 뭐야? 그런 거 누구나 할 수 있는 충고잖아. 후, 단순해 보이는 것일수록 지키기 어려운 법. 부디 어그선이의 유혹을 무사히 뿌리치고 천상궁에 도달하길 바라오. 뭐야, 결국은 또 도움 안 되는 소리만 장, 잔뜩 늘어놓고 가버렸잖아. 여하튼 그 어그선이라는 요괴를 주의하면 가보자. 음... 저쪽에 누군가가 있어요. 아니, 저건 해모심이잖아. 해모수가 둘? 안녕, 가짜 천자. 어? 뭐야, 뭐, 어째서 내가 가짜 천자지? 차기 천자를 자처하고 다니지만 그걸 증명한 방법은 하나도 없잖아. 너에게 무슨 자격이 있지? 헐, 이 환영이라는 캐릭터가 등장을 하면서 이 해모수님이 진짜처럼 이렇게 모습을 바꿔서 나오네요. 와, 대박. 고귀한 형, 혈통? 그런 건 내 아버지가 죽고 이매가 천상궁을 차, 차지하면서부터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졌어. 그건 너에게 남은 거 뭘까? 음, 천상궁 밖으로 쫓겨난 시점에서 넌 그저 평범한 소녀일 뿐이야. 가짜 천자. 해모수님, 그 환영이 하는 말에 귀, 귀, 기울이지 마시시오. 맞아, 확실히 그럴지도 모르네. 해모수님, 그런데 말이야. 그대가 말하는 진정한 천자, 천자의 자격이란 도대체 뭐지? 그, 그건 강한 요력과 무술 실력. 그러면 내가 이매를 히, 힘으로 찍어 누르면 천자에 적합한 사람이 되는 건가? 아니지. 그건 나보다는 대왕조나 홍견이 더 천자에 적합하겠지. 어차피 너에게는 그런 힘도 없잖아. 다른 소리 하지 말고 순순히 내 처지를 받아들여.
역시 그래도 답하지 못하는구나. 이 어그선이 녀석 헛소리 짓거리지 말고 싹 꺼져! 자, 일단 이제 다시 한번 전투를 하고요. 자, 이제 갑니다. 도끼강타 가지고요. 자, 이제 여업을 한번 가지고, 그 다음에 그림자의 손 가지고요. 그 다음에 영의 일격 도끼강타. 와, 대박. 뭐, 대박이다. 와, 자, 이제 나왔습니다. 여울불 그림자의 손 한번 가지고요. 영의 일격. 그 다음에 와, 피라미드 강화 한번 가지고, 여울불, 그 다음에 영의 일격, 피라미드 강화 한번 가지고요. 그 다음에 오, 와우. 그 다음에 피라미드 강화 한번 더 가지고요. 자, 그 다음에 피라미드 강화 한번 가지고요. 피라미드 강화 한번 가지고, 오, 피라미드 강화 한번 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끝냈습니다. 어그선이의 감원에 현혹되지 않으시다니 역시 해무신님이시군요. 아니, 나도 불안, 불안이 없었던 거 아니라서 말이야. 그 환영이 바로 정답을 말해주었으면 좋았을 텐데 역시 쉽지 않은 문제인가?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무, 아무것도 아닐세. 자, 그럼 다, 다음 다리로 건너가 볼까?
또 환영이 나타났어요. 이번에 나타난 환영은 어쩐지 홍견이랑 닮은 것 같은데. 아니, 그보다 저건 환영이 아니라 진짜 홍견이잖아. 홍견? 또 요괴인가? 뭐 아무래도 좋아. 베어버리면 그만이니까. 아무래도 어두선이에게 단단히 홀린 모양이고 몸 주위에 어두운 기운이 가득해. 홍견의 내면 어두워. 자, 이렇게 해서 삼백십팔 스테이지까지 이렇게 무사히 잘 끝, 끝이 냈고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끝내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요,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주 토요일에 더욱더 재밌는 영상 콘텐츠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그 전에, 어, 끝내기 전에 한 가지 공, 공지사항 있는 게요. 어, 다음 주면은 이제 일 년 만에 또 드디어 추석 연휴 기간으로 돌아오면서 이제 또 일 년 만에 추석이 돌아오는 게요. 추석 연휴 기간에는 이제 빨간 날이라서, 어, 일단 추석 연휴 중, 사일, 사일인 게 이제 사일 중에서 이틀 목요일, 금요일에는요, 어, 일단 추석 연휴 때는 이제 못 꾸민 게, 못 꾸미고요. 이제 원래 토요일, 일요일까지 해서 이렇게 사 일 동안 추석 연휴 기간으로, 어, 통틀어서 하는 게요. 일단 추석 연휴 첫째 날, 둘째 날이 목요일, 금요일에는요, 일단 영상 콘텐츠를 이제 업로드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영상 콘텐츠 업로드 할 거고요. 어, 일단 목요일, 금요일에는 이제 오전에 일찍 영상 콘텐츠를 이제 업로드 할 거고요. 어, 토요일하고 일요일에는요, 어, 일단 정상적으로 또 오전에는 이제 일찍 영상 업로드 할 겁니다. 그래서 토요일하고 일요일은요, 어, 지금처럼 이런 영상 콘텐츠로 업로드 할 거니까요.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은, 어, 다음 주, 어, 추석 연휴 기간에 시작되는, 어, 일단 다음 주 목요일에, 어, 영상 콘텐츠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